언제 봐도 좋은 방송, 누구랑 봐도 좋은 방송. 안녕하세요. 호강게임티비의 호강입니다. 어, 제가 한 달 전쯤에 이 드래곤 마스터 리뷰를 했을 때 어, 제가 다른 캐릭터로 한 번 더 플레이 해본다고 했는데요. 오늘이 그날입니다. 어, 어떤 캐릭터를 할까 고민을 잠깐 했었는데요. 저번에는 남캐를 했으니까 오늘은 여자 캐릭터 델리자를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어, 예! 아, 선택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는데요. 대전 순서를 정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의미가 없으니까 일 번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첫 번째 상대는요, 자신의 본인을 상대로 하거든요. 세상에서 제일 이기기 어려운 상대가 자기 자신이라고 제가 어디서 들어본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기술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기술이 매직펄이거든요. 사기 기술입니다. 이 캐릭터는 저 장풍 하나면 왕까지 엔딩 보는데 무난하실 겁니다. 저는 끝까지 저 장풍의 사기성을 가지고서 엔딩까지 가려고 하거든요. 누구든지 저 장풍만 쏘시면은 씨피유 상대로 아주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은 갑자기 델리자가 <laughs> 최강캐로 보이실 거예요. 자, 오늘이 이 드래곤 마스터 두 번째 시간이잖아요. 제가 첫 번째 시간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이렇게 밑에 보여드릴게요. 이 게임은 크리티컬 데미지라는 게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 없는 것 같은데 델리자의 장풍이 앞으로 나가면서 한 어느 정도 나가다가 위로 공중으로 네 방향으로 팍 터집니다. 그 네 방을 동시에 <laughs> 맞잖아요. 그러면은 뭐 거의 뭐 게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이 델리자가 또 좋은 게요, 어, 기술의 종류도 굉장히 많은데 그 기술이 하나같이 다 쓸만해요. 버릴 기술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위력도 괜찮고요. 물론 이런 기술들이 씨피유한테 다 먹히는 건 아니겠지만 대인전에서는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어우, 지금 이 팔콘 드랍도 어, 대인전에서는 꽤 괜찮겠죠. 첫판 몸풀기라 그런지요, 씨피유들이 잘 맞아주네요. 어우, 팔콘 드랍 할 때는 장풍을 무시하고 가네요. 자, 이겼습니다. <laughs> 뭐 거의 뭐 에너지 없이 이겼네요. 제가 전에 이 게임 리뷰할 때요, 도스 게임 그 뮤턴트 디엔에이랑 느낌이 좀 비슷하다, 색상이 비슷하다 그랬더니 어, 태보님이 자신은 소장을 하고 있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오, 이게 지금 크리티컬 터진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나가면서 윗방향으로 네 개가 터지잖아요. 지금 두 개를 동시에 맞았는데 두 개 동시에 맞았다고 에너지가 반피가 빠졌죠. 저런 크리가 두 번만 터져주면은 그냥 게임 오버죠. <laughs> 장풍이 정말 사기성입니다. <laughs> 이 게임을요, 델리자로 한번 해보세요. 장풍만 쏠 줄 아시면은 아주 그냥 게임이 쉽게 쉽게 풀리기 때문에 스트레스도 좀 풀립니다. 어, 저렇게 장풍이 위로 나 <laughs> 보셨어요? 에너지가 또 반이 빠졌어요. 와, 이게 공중으로 만약에 나한테 온다고 해도요, 아, 장풍으로만 끝냈죠. 퍼펙트입니다. 저 장풍을 뛰어넘어서 나를 공격하려고 해도요, 장풍이 위로 팍 터지니까 그것도 쉽지 않죠. 뛰어넘어오기가. 와, 정말. <laughs> 저는 오락실에서 이 델리자를 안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댓글에 이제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델리자로 플레이 하시면은 퍼펙트 게임 많이 나올 겁니다 라고 했거든요. 아, 근데 정말 그렇게 이렇게 쉽게 퍼펙트 게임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봐봐요. 씨피유들이 어쩔 줄 몰라 해요. 장풍만 쏘면은 이게 넘어오기도 애매하고 안 오기도 애매하고. 이 게임이 만약에 대인전이 인기가 있었다면은요, 델리자끼리만 대결을 했을 것 같아요. 서로 사기 캐릭이라고 하면서 델리자끼리의 대결만 할 것 같습니다. 아, 이 게임 리뷰 전에 한 거는요, 제가 더보기란에 어, 글 남겨놓을 테니까요. 거기서 보셔도 되고, 지금 위에 링크 나오죠? 어, 그 링크 따라서 가셔도 됩니다. 이 게임은요, 한국 국산 게임입니다. 한글이 나오잖아요. 국산 게임이고요. 천구백구십사 년 유니코 전자에서 만든 대전 국산 게임입니다. 상업용으로 나온 우리나라 최초의 대전 격투 게임이거든요. 대부분 왕중왕이 우리나라 최초의 대전 격투 게임으로 아실 텐데요. 아니면은 베스트 오브 베스트라고 아시는데, 상업용으로 먼저 오락실에 출시한 게임은 이 게임이 먼저입니다. 그치만 <laughs> 법적으로 허가를 좀 늦게 맡아가지고 어, 정식적으로라고, 아, 지금 보셨어요? 장풍 한 방에, 지금 장풍 두 방에 에너지 반 빠졌죠. 그러니까 세 방에 저만큼이고요. 아이고, <laughs> 장풍 한 방, 두 방, 세 방 얘기하다 보니까 퍼펙트로 끝났네요. 와, 씨피유들도 이 장풍에 어쩔 줄 몰랍니다. 아, 법적으로 최초의 등록 게임은 베스트 오브 더 베스트지만요. 어쨌거나 오락실에 먼저 등장한 게임은 이 게임이에요. 아, 보너스 게임입니다. 아, 지금 댓글 나오네요. 김재성님이 델리자 영상 나오면 퍼펙트 많이 나올 거임. 크리티컬이 장난 아니거든요. 아, 이분이 말씀해 주셨네요. <laughs> 정말 퍼펙트 게임 좀 나오기 시작했죠. <laughs> 언제까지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초반이니까 조금 더 쉽게 퍼펙트 게임이 나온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게임에선 퍼펙트 게임이 나오는데 보너스 게임에서는 음, 퍼펙트를 못했네요. 아쉽게. 다음엔 퍼펙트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참 이렇게 이동하는 부분이요, 인상에 굉장히 남는 게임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인상에 남아있더라고요. 격투 장면은 별로 인상이 안 남아있는데, 시작은 무조건 장풍 쏘고 시작하면요 <laughs> 에너지를 그냥 벌써 반피를 만들어버리고서 좀 미안할 정도로. 일로 와봐. 아, 아, 저 알맹이 하나 맞는 거는 별로 그렇게 타격이 안 크네요. 위로 퍼지는 그 장풍 쪼가리 네 조각이, 아, 그게 크리티컬이 굉장히 터지네요. 봐봐요. 장풍만 맞으면은 재미가 없습니다. 아, 갑자기 그게 생각나죠. 왜 머릿속에. 알맹이는 터트리고, 맞나? 주스는 마시고. 아, 그 광고 문구가 생각이 납니다. 와, 정말 어렸을 때 그 쌕쌕 광고, 정말 티비에서 많이 봤던 광고 중에 하나였어요. 아, 그때요. 어렸을 때, 아, 이거 좀 얘기해도 되나? 우리들이 그 형 있는 친구들은요, 집에 비디오가 있습니다. 그 비디오를 쌕쌕 비디오라고 <laughs> 왜냐면은 그 에스이엑스라는 단어를 우리가 몰랐었을 때고요. 그리고 그냥 우리 동네에서는, 어, 우리들끼리 은어로 쌕쌕 비디오라고 <laughs> 그렇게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다른 지역도 그랬을지 모르겠네요. 전국 공통이었으려나 그 당시에. 팔십 년대입니다. 지금 얘기하는 건요. 아, 얘기하는데 음악도 끊기고 배경음악이 안 나오니까 순간적으로 정적이 흐르네요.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뻘쭘한 얘기 혼자 했는데 갑자기 정적이 싹 흐르면은 의도하지 않게, 아, 꼭 나만 이런 분위기를 잡지? 어디서, 아, 나한테 집중되는 그 시간이 갑자기 조용해졌을, 뭐지? 뭐예요? <laughs> 이거 한 방에, 그러니까 내 방을 다 맞았다는 얘기죠 지금. 그러니까 에너지 반 빠지고 반 빠진 게, 와, 한 방에 에너지가 한 줄이 빠질 줄이야. 와, 이 정도까지는 생각도 안 했는데요. 보시는 입장에서는요, 아, 재미없네, 뭐 그렇게 하실 수 있는데요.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는요, 아, 묘하게 쾌감이 있습니다. 재밌습니다. <laughs> 와, 대인전 할 때요, 만약에 저거 한 방 맞고 그냥 케이오 돼봐요. 아, 이건 뭐 체어 샷이고 뭐고 그럴 생각할 틈도 없이, 아, 무슨 게임이 이래. <laughs> 게임 회사를 찾아갈 정도로. 와, 지금, 아, 뭐야, 왜 에너지가 생각외로 안 빠졌네요. 내 방 다 맞았는데 급 아쉬워지잖아요 이러면은. 자, 이거로, 아, 그쵸. <laughs> 역시 장풍으로 끝냈습니다. 아, 속이 시원하네요. 장풍 짱.
구글에서 이 게임 검색을 하시면은요, 어, 롬 파일을 쉽게 구하실 수 있거든요. 어, 그런데 막상 플레이를 하시면은 한글로 안 나옵니다. 영어로 나오거든요. 에프 투 키 눌러서 설정 들어가셔야지 돼요. 마메에서 그 설정을 영어에서 한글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아, 이 대단한 실력입니다. 저거는요. 어, 저기 위에 하이스코어를 갱신을 하면은 게임 중간에 저렇게 생뚱맞게, 아이고 이번에도 퍼펙트네요. 퍼펙트를 여기서는 완승이라고 하네요. 어, 완승이라는 단어도 괜찮죠. 사실 저는 퍼펙트라는 단어를요, 스트리트 파이터 투 때문에 배웠고요. 그리고 업그레이드라는 단어는요, 어, 스타크래프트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듄 투 그 도스용 거기서 업그레이드 컴플리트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업그레이드라는 단어를 배웠죠. 체력 게이지 밑에 보면은요, 지금 조이는 파란색이고 저는 녹색 한, 이제 녹색 칸이 한 칸 있죠. 저게 이제 용호의권으로 따지면은 기력 게이지거든요. 물론 기력 게이지가 많으면은, 어, 장풍의 위력이 조금 더 세지기도 하는데 사실 그렇게 의미가 없습니다. 아, 안녕. 자, 왼쪽에 개조심 써있죠. 어, 기력 게이지를 모으는 거는 단추를 쭉 누르고 있으면은 기력 게이지가 모이는데요. 사실 기력 게이지 모을 필요가 없죠. 그냥 기력 게이지 없이 싸워도 뭐 그렇게 차이점을 저는 모르겠더라고요. 기력 게이지 안 모아도 됩니다. 이번 보너스 게임은요, 바위 덩어리죠. 아까 첫 번째 보너스 게임은 송판 격파였는데, 어우, 돌덩어리를 발로 그냥 팍팍 깨고 있습니다. 퍼펙트가 가능한 것 같은데요. 된 것 같은데 요거 마지막, 그렇죠. 완파. 아, 개조심 옆에서 자세를 잡겠습니다. <laughs> 찰칵. 완파라고 안하고 퍼펙트이라고 해주네요. 하긴 저 말은 영어 버전에서도 사용해야지 되니까 비용 절감과 시간 절감을 하려면 그냥 영어로 녹음을 하는 게 낫겠죠. 자, 이번에는 여성 대결입니다. 장풍으로 안녕. 아, 역시 장풍은 직접 맞는 거는요, 별로 위력이 없습니다. 이 장풍, 아이고, 장풍 쏘는 자세가요, 생각보다 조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로딩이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 장풍이 늦게 나가니까 적들이 더 타이밍을 못 잡고 덤비다가 맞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어, command 입력은요, 잘 되는 편인데 그래도 스트리트 파이터 투만큼 완벽하게 기술 입력이 잘 되지는 않습니다. 스파투에서는 장풍은 백 퍼센트 쏘고 싶을 때 쏘거든요. 근데 이 게임에서는 한 세 번에 두 번은 나가고 한 번은 잘 안 나가는 그 정도. 그것도 기술인가 봐요. command 입력을 하면은 기술이 잘 나가게 만드는 것도 기술인가 봅니다. 보기에는 별거 아닐 것 같은데 말이죠.
아우, 제가 발차기 하려고 하는데 지금 앉아서 기다리다가 기술이 안 나간 거죠. 그냥 장풍으로 끝냈습니다. 아, 역시 장풍이 잘 나가기도 하고요. 위력도 좋고 속도 편하고 일단 적들이 잘 맞아줘요. 그런 부분에서 기분이 참 좋네요. 크라우드 가르시아가 이 게임의 주인공입니다. 아까 초기에 만났던 그 백운도사의 제자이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얘도 장풍 앞에서는 <laughs> 이렇게 허무하게 질 뿐이죠. 아, 당시 오락실에서 이 게임 할 때, 아, 델리자의 이 장풍을 알았다면은, 아, 그냥 델리자로 많이 플레이했을 텐데 말이죠. 씨피유 농락하는 재미도 있거든요. 저도 뭐 가끔 맘에로 치트를 사용해서요, 아, 무적 모드로 놓고서 씨피유들을 이렇게 막 학살하고 다니고 그렇긴 하는데, 이렇게 치트를 안 썼는데도 치트에 가까운 효과를 보는 캐릭터가 있잖아요. 아, 그러면 더 짜릿하죠. 묘하게 쾌감이 더 있습니다. 자, 마지막 안녕. 아이고, 어, 그쵸. 안녕. <laughs> 쉽게 이겼네요. 어, 마지막 보너스 게임입니다. 이번엔 뭘 깨, 아, 나무 토막이네요. 바위 깨는 게 더 어려웠을 텐데. 자, 이 델리자는요, 지금 끝판왕 가노한테 가정 파탄이 이룬 비운의 소녀였어요. 어렸을 때. 그래서 자신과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힘이 필요하다고 느껴서 수련을 했습니다. 엔딩을 보시면은, 이따가 엔딩 보시면 아실 텐데요. 제가 말씀을 조금 미리 드리면은, 어, 인성이 그렇게 좋은 캐릭터가 아닙니다. 아, 지금 승리 포즈 자체도 <laughs> 그렇게 이쁘진 않잖아요. 어, 약간 악녀의 그런 느낌이 있는 캐릭터입니다. 어우, 여태까지 쉽게 이겨오니까 굉장히 빨리 벌써 중간 보스들까지 왔네요. 우와, 뭐죠? 거의 에너지가 첫 방에 에너지가 거의 다 빠졌는데 도트 에너지가 남은 걸 두 번째 장풍이 마무리했네요. 와, 이거 뭐 중간 보스라고 해도요, 어, 스트리트 파이터 투로 따지면 사 대 천왕 중 그 첫 번째인데, 와, 이렇게 쉽게 <laughs> 역시 장풍이 약간 사기성이 있습니다. 물론 얘네들도요, 중간 보스라 그런지, 어, 저도 장풍 두 방에 에너지가 저만큼 빠졌잖아요. 얘네들도 파워가 워낙에 중간 보스들부터는 한 세네 방 맞으면은 저도 케이오를 쉽게 당하는데요. 와, 이 델리자의 이 장풍 엄청납니다. 정말 속이 후련한 부분이 있네요.
자, 발로 톡! 톡! 그쵸. 에너지가 없으니까 아주 속 편하게 쉽게 이겼습니다. 중간 보스도 쉽게 이기네요. 자, 이 게임 하시면은 꼭 델리자로 플레이 하십시오. 두 번 하세요. <laughs>
너를 기다려왔다. 너의 상대는 바로 이 몸이다. 너를 무너뜨려 주겠다.
자, 이 캐릭터 다음이 보스고요. 사 대 천왕이 아니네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삼 대 천왕이네요. 저는 끝판왕보다 이 모자드가 더 어려워요. 장풍도 좋고, 그리고 이제 몸통 박치기가 있거든요. 굴러서 오는. 굉장히 빨리 공격을 해오기 때문에 브랑카처럼 순간 훅 다가와서요. 어떻게 상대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이거요. 상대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갑자기 날라오니까요. 어우, 리치도 길고. 자, 장풍, 장풍이 안 나가. 아하, 요렇게 뒤통수에 장풍을 맞췄습니다. <laughs> 장풍이 그냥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스플래시 데미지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처음에 무조건 이렇게 뒤로 한번 점프를 띄워줘야지 돼요. 얘 상대할 때는 워낙에 근접전을 좋아하는 그런 캐릭터니까요. 오지마! 장풍 한 방에 끝! 아, 맞을 수 있었는데. 그래도 장풍에 끝냈죠. 아, 정말 이렇게 쉽게 쉽게 이기다니. 저 치트 쓴 거 아니고요. 노멀 난이도입니다. 난이도를 높여도 하드라고 해도요, 할만할 것 같은데요. 제가 전에 리뷰했을 때는요, 저게 뭐라고 하는 말인지 몰랐거든요. 그런데 댓글로 이 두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들어보니까 정말 맞더라고요. 덕분에 제가 이렇게 <laughs> 자막을 완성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끝판왕이라고 뭐 장풍 벗어날 수가 없죠. 한 방 더! 그쵸. 아이고, 장풍이 안 나가네요. 이럴 때는 가볍게 툭툭 쳐줘서 이겼습니다. 뒤에는 이쁜 아가씨가 잡혀있는데 help me라고 외치고 있네요. 조금만 기다려, 구해줄게. 장풍, 그냥 장풍도요, 좀 잘 맞아줘요. <laughs> 그쵸? 얘네들도 어떻게 피해야 될지 모르나 봅니다. 아이고, 나, 날 끌어당겨가지고 순간 딸려가니까 당황스럽네요. <laughs> 장풍, 오, 쟤는 장풍이 두 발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한 발 쏘는 저는 한 발 쏘고 난 다음에 뒤에 발 한 방을 이렇게 맞을 수밖에 없죠. 어, 굉장히 손해보는 장사네요. <laughs> 아이고, 야, 에너지가 역시 장풍의 위력이 끝판왕은 다릅니다. 그렇다고 제 장풍도 무시하면 안 되겠죠. 끝까지 장풍으로 밀어붙여 볼게요.
자, 장풍 한 방 더 쏘고요. 아, 이렇게 크리가 터지면은 끝판왕도 뭐고 없는데. <laughs> 아, 미안하네요. 갑자기 또 쉽게 이기니까. 쉽게 이길 땐 이렇게 쉽게 이깁니다. 아, 끝판왕을 완승으로 이겼네요. 참 대단합니다. 대단한 장풍을 가진 델리잖아요. 자, 엔딩 보실게요. 이렇게 하늘에서 쭉 내려오면서 마을이 보이잖아요. 아, 이 장면을 보니까 그 어스토니시아 스토리 오프닝 장면이 왠지 머릿속에서 떠오릅니다. 정말 악녀 스타일 맞죠? 자신을 여왕으로 불러라. 끝판왕 가노를 이기자마자 아주 그냥 자존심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말하는 스타일도 그냥 재수 없는 스타일이겠네요. <laughs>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당시 구십사 년도에 국내 세 개의 대전 격투 게임이 나왔잖아요. 국산 왕중왕, 베스트 오브 더 베스트, 그리고 이 게임이요, 드래곤 마스터. 다 한 번씩 리뷰했는데 이 드래곤 마스터만 제가 두 번을 리뷰를 했습니다. 그만큼 왕중왕이나 베스트 오브 더 베스트보다 이 드래곤 마스터라는 게임이 더 훨씬 낫다는 거죠. 두 번이나 리뷰할 정도로요. 또 모르죠. 뭐 한 번 더 리뷰하게 될지요. <laughs> 아니면 왕중왕도 한 번 더 리뷰하고 싶은 마음은 듭니다. 베스트 오브 더 베스트는요, 제가 모든 캐릭터 한 번씩 다 했거든요, 리뷰할 때. 아, 일단 베스트 오브 더 베스트는 <laughs> 그림이 안 이뻐요. <laughs> 그래서 별로 리뷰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듭니다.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요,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언제나 하시는 일 술술술술 풀리기를 제가 늘 바라고 있는 거 아시죠? 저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재밌는 게임, 재밌는 리뷰 가지고요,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돌아올 때까지 지금처럼 늘 건강하시고요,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금방 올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엔딩에서요, 그 어스토니시아 스토리가 생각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생각난 김에 어스토니시아 스토리 오프닝을 한번 보여드릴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엔딩, 제 엔딩 테마가 좋다고 <laughs> 그 음악을 들으시려고 하시다가 갑자기 생뚱맞게 무슨 어스토니시아 스토리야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뭐 그래도 이것도 추억이니까요. 추억의 도스 게임이잖아요. 한번 오랜만에 보시는 것도 뭐 그렇게 괜찮죠? <laughs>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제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출근하시는 분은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돈도 좋지만 건강이 우선입니다. 몸 다치지 않게 조심히 일해 주시고요. 그리고 퇴근하신 분은 맥주 한 캔 시원하게 하시면서 제 다른 영상도 봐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주무신다 그러시면은 꿀잠 주무시고요. 기분 좋게 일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금방 올게요. 감사합니다.